존경하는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대변인 김홍국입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 도민들께서 느끼시는 가장 무거운 삶의 문제, 단연 부동산 가격 폭등, 그리고 그로 인한 주거의 불안정 문제입니다. 중앙정부의 부동산 대책, 그리고 경기도의 고강도 정책 발표에도 불구하고 도내 부동산 가격은 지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주택 가격, 가격의 안정을 위해서는 망국적인 투기 수요를 차단해야 합니다. 토지 소유의 편중과 투기로 인한 비합리적인 지가의 형성, 부당한 불로소득을 방지하기 위해 토지 거래에 관한 공적 규제가 필요하고 더욱 강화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토지는 공급이 제한적이고 공공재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다른 재산권에 비해 권리 행사에 있어서도 광범위한 제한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도는 그동안 부동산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강력한 조치를 검토해 왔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가 바로 그중에 하나입니다. 토지거래 허가제는 천구백칠십팔 년 처음 도입됐습니다. 투기 억제, 또 토지 가격의 안정에 크게 기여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지역 내에서 토지거래 계약을 하고자 하는 경우 관할 시장이나 군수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토지 가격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이미 막대한 자금력을 가진 외국인 또 법인들이 토지, 주택시장의 큰 손이 되어서 부동산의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해 강력하고 실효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경기도는 토지거래 허가제 시행에 따른 찬반 여론을 그동안 수렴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타날 수 있는 효과, 부작용 등에 대한 면밀한 검토 끝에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경기도는 투기 우려가 낮은 일부 지역을 제외한 도내 주요 지역을 외국인과 법인을 대상으로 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합니다. 다만 매각이 아닌 취득 행위에 대해서만 적용할 것이므로 소위 토지 취득 허가구역을 지정하는 셈이 됩니다.
외국인과 법인, 내국인의 구별 없이 경기도 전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 대상으로 지정할 경우 행정기관의 행정 업무 부담이 커집니다. 또 풍선 효과로 인해서 서울과 인천 지역의 수요가 몰리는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내국인의 정상적인 주택 거래 불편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지역과 적용 대상을 한정하도록 했습니다. 구체적인 지정 지역 그리고 지정 기간은 투기 과열 지구 등을 중심으로 면밀히 검토하고 신중하게 선정해서 조만간 발표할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도민의 주거 안정을 위협하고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경기도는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도는 토지 취득 허가구역 지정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부동산의 위기 극복, 불공정의 해소, 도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